지리산 청정골 자연을 담다. 된장, 고추장, 청국장, 청국분말, 메주, 진산명가 010-5519-2231.
해보죠.
예. 또 만에 하나 결과치가 틀어졌을 경우에는 우리 우경 선생님 명성에 대단히 누가 될 수도 있습니다.
네. 제가 느껴지는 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마이크가 없는 관계로 목소리 톤을 조금 높여주시면.
네. 아, 예, 알겠습니다.
톤이 점점 작아지는 거 보니까 약간 긴장하고 있다. 막 속된 말로 쫄았구나. 하나님도 쪼나요? 이 하나님께 응답을 받는 분인데 하나님도 쫀다라는 난 오늘 놀라운 발견 하나를 했네요.
제가 유튜브는 처음이고 또 앞전에는 전화로만 인터뷰를 하다가 또 이렇게 카메라를 들이대고 박사님 앞에 앉아 계시니 제가 좀 그런 감이 없지 않아 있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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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께서도 카메라 앞에는 쪼는군요. 예.
제가 그런 거죠? 하나님이 아니라.
그런가요? 네. 자, 지금 대한민국에는 이 세 분의 대통령 후보군이 언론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네.
40대 기순으로를 외치고 있는 이준석 개혁신당 후보, 그리고 두 번째 도전을 하고 있는 민주당의 이재명 후보, 그리고 정말 불사조처럼 등장을 했지요.
네.
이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가 대통령 후보까지 올 거라고 믿었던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맞습니다.
저는 믿었습니다.
네.
예, 왜냐하면은 김문수 후보와 제가 박정희 대통령 묘소에 4,700개의 쇠말뚝을 뽑아낸 유일한 정치인입니다.
네.
내가 정치권에 손을 내밀었을 때 모두가 no, no.
네.
그런데 유일하게 한 분이 신박사 함께 갑시다. 괜찮으십니까? 아무도 안 간다 카는데 무슨 얘기야? 가보자.
네.
그래서 제가 전광훈 목사 그 장위동 교회 일요일 날 그때 이제 그 식사하면서 점심 식사하면서 이제 그 얘기가 오가면서 제가 모시고 박정희 대통령 묘소로 가서 쇠말뚝 직접 뽑은 그 영상이 굉장히 화제가 됐었습니다.
네.
그때 제가 이분 박정희 대통령 기 받았다. 응? 이분 대통령 된다.
네, 그런 나름대로 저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어요.
예.
지금 상황은 뭐 여의치 않지만 어찌됐든.
네.
자, 이런 가운데 이 세 분에 대한 질문을 드릴 겁니다. 한 분 한 분씩.
예, 예.
막 경상도 말로 그냥 계십니까?
예, 괜찮습니다.
예. 저도 경상도 사람이니까 대구 가서 경상도 사투리.
네.
잠깐 또 대구 오니까 갑자기 생각이 나네요. 야, 이놈아, 나를 빠뜨려 가면 니 우짜로! 이럴 분이 한 분 계시네요. 혹시 기억할지 모르겠는데 여기 대구에는 우리 시조 할아버지가 계십니다. 신숭겸 장군.
아, 네. 예, 맞습니다.
아시죠?
예, 예.
예.
계시죠.
여기 그 고려 태조 공산전투에서 태조 왕건의 목숨을 구하고 본인이 참수당한
예, 예, 예. 음, 음.
그 35대 손이 접니다.
아, 그러시구나.
예.
예.
그래서 할아버지 얘기했습니다. 대구 와서 너 내 얘기 안 하면 나의 후손이 아니지. 그래서 말씀드렸습니다, 할아버지. 그래서 저희 할아버지 그 무덤에 가면은
네.
춘천에 있는데, 그래서 할아버지가 전사하고 나서 이제 태조가 권력을 장악하죠.
예.
그래서 태조 왕건이 저희 할아버지 무덤을 하사할 때 무학대사가 왕건의 무덤 자리를 봐준 거예요. 그 자리가.
어,
태조 왕건이 묻혀야 될 무학대사가 점지해놓은 그 묘자리를 저희 할아버지 묘로 하사하신 거예요.
네. 어,
나를 대신해서 죽었다.
네.
그런데 저희 할아버지가 여기서 참수를 당했단 말이에요.
예.
목이 잘렸단 말이에요.
예.
목이 어디 갔는지 몰라.
아,
그래서 시신에서 얼굴이 두상이 사라져버린 거예요.
음,
그래서 왕건이 장례식을 치를 때 황금 얼굴을 만들어서 묻으셨어요.
예. 만들어서, 네. 아, 저는 그 얘기는 또 처음 듣네요.
예.
예.
그런데 왕건이 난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게 도굴꾼들이 분명히 나타날 거라고 예측한 것 같아요.
예, 그렇겠죠.
예.
예.
이 황금을 누군가는 도굴해 갈 거다.
예.
그래서 왕건이 봉분을 3개를 만든 거예요. 대한민국에 유일하게 봉분 3개를 가지고 계신 분은 우리 할아버지 신숭겸 장군입니다.
음,
그래서 춘천에 가면 그 무덤이 있는데 그 무덤에 봉분이 3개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무덤의 사이즈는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태조 왕건의 무덤 자리를 무학대사가 점지했기 때문에 그 규모는 왕의 무덤, 왕릉의 규모예요.
예. 네. 규모, 예.
굉장히 큽니다.
네.
예. 할아버지 이 정도 했으면 제가 35대손 맞습니다. 예.
네.
자, 뭐 자꾸 너무 긴장된 얘기를 하다 보니까 긴장 좀 풀어드리려고 잠깐 옆으로 이야기가 새었습니다.
네.
자, 이준석 후보.
네.
과연 이번 대선 때 어떤 일들과 어떤 결과치가 나올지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이준석 후보.
대통령이 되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이분한테는 요 대선이 많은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본인의 세력들도 만들고,
예.
뭐 대선에 되지는 않지만 본인의 기득권 세력을 좀 만들고 경험하고 쌓고 작은 호랑이 같이 느껴져요.
작은 호랑이.
네, 네.
자,
그렇고, 네, 그런 정도? 예.
그런 정도에 자르면은 이준석 후보가 이 방송 보면 서운할 것 같은데요.
이분한테 제가 그렇게 막 영감이 막 내려가진 않아요.
아, 그래요?
예.
예, 예, 예.
그렇게 중요하게 느껴지진 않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이준석 후보가 이 방송을 시청한다는 전제하에 제가 이 후보께 내가 선물 하나 드리리다.
네.
아직 이준석 후보 나이는 마흔입니다만은 대한민국에 아직도 총각딱지를 떼지 못했습니다.
네. 아, 그래요?
결혼은 있습니까?
결혼 운은 있습니다. 근데 한 5, 6년 후쯤? 근데 이분은 자기 눈에 맞는, 자기가 어울리는, 자기 옆자리에 뭔가 어울리는 사람을 찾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나 쉽게 좋아한다고 자기 옆에 자리를 내어놓지 않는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의 미혼 여성들의 가장 1순위가 이준석 후보 아닐까요?
그렇죠.
이준석 후보와 결혼을 하게 되면 차기 또는 차차기의 영부인이 될 수 있는 자리인데, 예.
그렇죠. 네. 어쩌면 그러니 이준석 후보님도 아무나 곁을 안 줄 수도 있겠죠.
평생 곁을 안 줄 수도 있겠군요.
그렇진 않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예.
결혼을 한다.
예.
예. 자, 이준석 후보께서는 이 정도면 저희 방송이 충분히 선물 하나 드린 것 같습니다. 여기 우리 우경 선생에게 상담하는 비용이 굉장히 비쌉니다. 10분 상담하는데 비용이 10만 원이고 찾아와서 상담하시면 30만 원입니다. 근데 제가 이준석 후보를 대신해서 찾아와서 상담을 했으니까 우리 이준석 후보 주머니에 30만 원 굳어졌어요. 제가 30만 원 후원한 겁니다. 예. 자, 좋습니다.
지금 현재는 이제 강력한 대통령 후보 여론조사 지지율 심지어 51%까지 돌파를 했습니다.
네. 네.
박근혜 대통령이 51.6%로 당선되셨는데 거의 뭐 박근혜 대통령의 근사치까지 따라붙은, 와, 도저히 대한민국 국민들로서는 이해가 잘 가지 않나.
네.
도대체 저 사람 왜 이렇게 지지율이 많이 나오는 거야? 응? 야, 우린 창피해 죽겠어. 형수한테 쌍욕도 하고 말이야. 응?
아,
대통령이 될 사람이. 응? 그리고 하여튼 뭐 여러 가지 사건이 연루되어 있고, 아, 그런데도 어떻게 지지율이 이렇게 높을 수가 있어.
이,
그러니까 이거 여론조사가 조작된 게 아닐까?
네.
이거 도저히 믿을 수가 없어.
네.
상식이 무너졌어. 막 이런 얘기도 많이 돌아요. 그렇지만 어찌됐든 대한민국이 내놓는 여론조사 기관에서 여론조사 발표는 51%가 최고치입니다.
네. 네.
그리고 40대 후반대를 유지하고 있고,
네.
이대로 간다면 뭐 대통령 당선 기정사실로 보여집니다. 이분 어떻습니까?
이재명 후보님 말씀하시는 거군요.
예.
그죠? 저는 TV를 보지도 않고 TV도 없고,
예.
그 정치에 대해서도 잘 모르고, 솔직히 막 그렇게 관심과 애정이 막 깊지도 않거든요.
예. 예.
말씀하시니까 이분은 지략이 대단하세요.
아, 대단한 정도가 아니에요. 내가 봤을 땐
그리고 한번 물면 절대 놓치지 않아요.
이분 불사조야, 불사조.
이재명 후보님은
예.
어떻게 보면 대단하신 분입니다.
대단한 정도가 아니고 저는 대단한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예.
나의 반대편에 계시지만, 예.
사람을 아우르고 어떻게 보면은 그 리더십도 굉장하시고요.
강력한 카리스마 있죠.
예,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 정치권에 뭔가 좌지우지하는 촉과 영감이라고 해야 되나요?
촉, 정치적 촉, 정치적 감이라고 부르는데 굉장히 타고났어요.
예, 예. 그것도 굉장히 뛰어나시고요. 네, 네, 네,
타고났어, 제가 봤을 때. 예. 쉽게 얘기하면은 이 장수로 비교하자면은 나는 삼국지의 조자룡 같은 사람이다.
네.
조자룡 같은 사람.
근데 대통령 선거에서 제가 됩니까? 라고 질문을 했을 때 답이 확 떨어지진 않아요.
아하.
근데 이분은 여기에 지금 서화를 걸으셨거든요.
예.
많은 준비를 하셨고 이분은 정말 많은 준비를 하셨어요.
그렇죠. 어마어마한 준비를 했죠.
예.
쉽게 얘기하면 지금 대통령 재수하는 거 아닙니까?
예.
재수.
예.
예.
공도 많이 들이셨고요.
예.
오로지 목표가 이겁니다. 대통령. 이걸 준비하시기 위해서 많은 노력과 물밑 작업과 많은 또 지지 세력들의 헌신도
아, 당연하죠.
네.
네.
제가 이런 표현까지 해도 되겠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뱀 같은 분이세요.
예.
뱀은 지혜가 있지요.
아, 그럼요.
그리고 교묘하고.
예, 예.
네. 네.
지혜보다는 저는 교묘함 쪽에다가 더 팍 와닿네요.
네. <laughs> 그거는 뭐 생각하시기 나름이지만
응? 지혜로운 분보다는 교묘한 사람이다 쪽에 저는 확 쏠리네.
둘 다 저는 같은 표현을 이렇게 그렇다라고 표현하고 지혜도 있으시고 교묘하기도 하시고 지략도 뛰어나시고.
저는 그 이재명 후보가 지략도 뛰어나고까지도 인정.
네.
지혜는 없다고 보는 게 지혜가 있으면은 우리 우경 선생을 찾아왔어야지.
네. 아이고,
혹시 여기 다녀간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느낌이 좀 왠지 그런데 혹시 느낌 다녀간 거 아니에요?
그렇지는 않아요.
안 와요?
네.
예. 지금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지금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 여쭤봤는데 이 대답에 대해서 이 평가가 지금 어떻게 우리 시청자분들 들으셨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듣기로는 대통령이 되느냐 안 되느냐를 물었을 때 입에서 말문이 열리지 않는다.
네. 그러니까 선뜻 된다라는 답이 안 나오네요.
떨어지지 않는다. 예, 이 팍 나와줘야 되는데.
예.
예.
저는 이제 어떻게 보면 환상으로 제가 느껴볼 때도 있거든요.
예.
느낌과 메시지도 받지만, 어쨌든 청와대 문이 열려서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이렇게도 제가 느껴봅니다.
예. 아하.
근데 발이 거기 탁 들어가지지가 않아요.
아, 그러니까 꼬린 지점에까지 왔는데 발 하나가 걸려 있군요, 지금.
이재명 대표님의 발이 그 문 앞에까지 있지만 그 문을 열고 탁 들어선다는 느낌이 안 들어요, 지금 제가.
예. 예. 아, 이 말씀은 이재명 후보가 여기 다녀가지 않았다는 건 확인될 수 있습니다. 여기 다녀갔으면은 청와대 문이 열렸습니다. 지금 열리지 않고 거기 딱 걸려있는 거 보니까 여기 확실하게 다녀가지 않았네요. 예, 예.
그런가 보네요. <laughs>
그 이재명 그 지지자들이나 이재명 캠프나 참모들도 이곳을 찾지는 못했네요.
그러니까요.
예, 다른 데는 좀 찾았을 것 같은데 대한민국 유명하신 분 다 다닌 것 같은데.
네. 네.
야, 우리 희망이 보입니다. 우리 문수보살. 대구와 가깝게 있는 영천, 거기 보현산이 있는데 이 문수보살 정말 지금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바람 앞에 촛불입니다.
저는 모르겠습니다.
야,
바람 앞에 촛불같이 느껴지진 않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근데 힘은 많이 약하세요.
아, 그래요?
예. 근데 이분은 마음이 굉장히 선하시네요.
아,
나라에 대한 사랑이 있습니다.
그건 저 인정.
그리고 애틋해요.
지금 그 말씀 들으니까 언뜻 생각나는 게,
근데 이분 저는 진짜 잘 모르는데 알게 모르게 선도 많이 베푸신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지금 현재 대통령 후보 중에
네.
청빈한 후보입니다.
아, 예.
예, 오랫동안 공직생활 하셨습니다만은 국회의원 3번, 경기도지사 2번, 노동부 장관 이 정도 했으면은 재산이 꽤 모일 만도 한데,
네. 근데 이분을 생각하는데 제가 왜 이렇게 마음이 아픈지 모르겠네요. 애잔하다 하나. 가슴이 좀 아프네. 이게 국민들의 마음인지 이분의 마음인지.
예.
이분은 나라를 정말 살리고 싶고 이끌고 싶고 그런 마음이 나라 사랑이 느껴지네요, 정말. 근데 이분이 이런 마음을 간직하시고 그러면 하늘도 아실 거라고 보고 국민들도 알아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어떤 느낌이냐면 이분의 힘은 작지만 큰 기득권 세력의 힘을 확 이런 느낌보다는 많은 작은 힘들이 하나하나 하나하나 모여서 그 크기를 점점 점점 시간은 얼마 남진 않았지만 커져가는 느낌은 들거든요. 저는 지금 이 상태로 제 느낌은 이분도 대통령이 된다 안 된다는 느낌은 아닙니다. 정확하게. 그렇지만 저는 이재명 후보님과 같이 정말 문 앞에 딱 서 있는 듯한 느낌이고 오히려 한 발을 더 이렇게 떼고 있는, 이게 딱 떼는 듯한 느낌이 오히려 김문수 회원 이 후보님이 더 느껴지네요.
아, 그러니까 그 말씀을 제가 그대로 표현해 드리자면은 이재명 후보는 청와대 대문에서 다리가 땅에 두 다리가 붙어 있고 한 다리는 들어갔고 한 다리는 들어가야 되는데 그 뒷다리는 땅에 붙어 있고, 김문수 후보는 청와대,
예, 예, 예. 네, 네. 아니요. 문 앞에 있다라면 아직 그 문에 들어간 건 아니잖아요.
예, 그렇죠. 들어간 게 다리 하나는 들어갔는데,
근데 문 앞에 서 있다라고 표현을 한다라면 이재명 후보님은 문 앞에 딱 서 있다라고 보면 두 다리가 땅에 대해서 서 있다고 보면 김문수 후보님은 발 하나가 살짝 땅 떠 있어요.
예, 네, 공중에 떠가 있다.
예, 예, 예.
혹시 그 벌 받고 있는 거 아닌가요?
그렇진 않습니다.
아닌가요?
그 해석이 해석하기 나름인데,
그래서 지금 당장 제가 이렇다 저렇다 답은 드릴 수 없지만
예,
많은 분들이 이재명 후보님의 지지율도 높고 지지를 하고 계시고, 그렇지만 제 느낌으로는 저는 김문수 후보님의 상황도 바뀔 수 있지만 더 가망성이 크다고 봅니다.
예.
어떻게 보면 대통령도 하늘이 내린 거잖아요.
그렇죠. 하늘이 점잖지 않으면 대통령 될 수 없습니다.
예, 네.
예.
그래서 저는 가망성이 있다고 보고
예.
결과는 봐야 하는 거겠죠.
아, 그럼요.
예.
투표는 뚜껑이 열린 그 순간까지 아무것도 알 수 없습니다.
제가 잠시 조금 더 집중해 보겠습니다.
네.
제가 그냥 지금 느껴지는 대로 말씀하겠습니다. 이재명 후보보다는 김문수 후보님이 된다. 김문수 후보님의 이름이 내려왔어요. 느낌이, 마음이.
아, 야, 이 김문수 후보 지지자분들은 오늘 기운이 날 것 같군요. 한마디로 오늘 산산먹은 날입니다. 자, 우경 선생에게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자막으로 우경 선생 전화번호가 나갈 겁니다. 네.
네.
끝으로 이 singing bowl에 대해서 짤막하게 또는 뭐 상담하실 분들에게 뭐 안내 말씀 주시고 저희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저희가 무조건 singing bowl therapy를 하는 건 아니고요. 많은 상담들을 하고 있고 또 오시면 그분에 맞게 들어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어떻게 보면 가이드가 다 다릅니다. 그래서 이렇다 저렇다 말할 수는 없지만 이런 singing bowl therapy를 할 때는 이렇게 깊은 울림을 들려드린다든지 소리로, 아니면 몸 위에 올려놓고 치기도 하고, 그리고 명상과 기도를 시키기도 하고, 그리고 상담을 해봐야 알겠죠. 그 모든 것들은. 네, 네, 네.
그렇죠. 네.
그리고 다 오시는 분들의 케이스가 다 다르기 때문에, 네, 다 원인과 원인도 다르기 때문에 거기에 맞게끔 뭔가 상담을 통해서 그 다음에 어떤 가이드들이 정해져집니다.
네.
네, 그렇군요.
네.
자, 아랫단에 이제 자막으로 전화번호가 처리될 겁니다만 혹시 우리 우경 선생님 전화번호 육성으로 좀 얘기해 줄 수 있나요?
네.
상담하려고 그러면.
아, 네. 010 3163에 5529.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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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이 바쁜 와중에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제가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네. 지리산 청정골 자연을 담다. 된장, 고추장, 청국장, 청국분말, 메주, 진산명가 010-5519-2231.